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공주시 정안면 내문리라는 곳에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요, 415평입니다. 415평이기 때문에 꽤 크죠? 네, 그래서 이 토지는 또 계획관리예요. 하천도 접해져 있고 해서 어떤 미니 캠핑장도 가능할 것 같고요. 그러면 오늘 토지를 먼저 보여드리는데요. 앞에 보이는 이 도로를 통해서 저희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도로 폭이 좀 좁아 보이기는 하는데 아주 좁지 않습니다. 옆에 풀들을 좀 더 제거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는 도로가 되고요. 앞에 보시면 저 건너편에 집들이 있습니다. 네, 그곳이 그 앞쪽이 바로 2차선 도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2차선 도로가 이 논 바로 건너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2차선 도로에서 이 도로를 이렇게 운전을 해서 들어오는데, 이 들어오는 도로의 길이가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괜찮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토지는요. 네, 보시면 이게 그물망을 쳐놨어요. 이 토지에 415평이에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볼 때는 거의 한 1000평 가까이 돼 보이는 엄청 큰 토지인데, 이 전체는 다 아니고 이 도로 쪽으로 앞쪽으로 415평입니다. 오늘의 이 토지는요, 하천, 지목이 하천이며 전 계획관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계획관리 옆에 이 도로에, 이 오늘의 토지가 이 도로에도 좀 접해져 있고요. 그리고 옆에는 지금 계곡물 소리가 나요. 계곡물 소리가 나고, 근데 풀들이 지금 너무 많이 덮여 있어서 예, 잘 안 보이는데, 아, 너무 좋습니다. 우와, 이 풀만 좀 제거하면 너무 좋아요. 여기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미니 캠핑장 같은 거 아니면 여러 가지 용도로 할 수 있습니다. 이 계곡을 사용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에 접해져 있는 이 도로까지 오늘의 토지에 다 접해져 있기 때문에 네, 이 계곡을 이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. 415평에 이 계곡까지 활용을 할 수 있는 계획관리 토지는 펜션도 되고 캠핑장도 되고 사무실, 전원주택, 카페 모든 용도가 다 가능한 것 아시죠? 그러면 다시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이 계곡과 네, 오늘의 이 토지는 앞에 그물망이 쳐져 있고 약간만 성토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제가 이렇게 걸어가 보겠습니다. 그물망이 안에 들어있는 이 토지는 모두 네, 저 뒤쪽만 빼고 415평 네, 오늘의 토지이고요. 와, 제가 좀 걸어오니 이 계곡물이 엄청 좋아요. 계곡물이 접해 있는 땅들은 상당히 비싸요. 이 계곡 보이시나요? 근데 지금 풀들 때문에, 이런 잡풀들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, 네, 이런 계곡을 활용할 수 있는 토지. 그리고 계곡이 이 도로에서 또 깊지가 않아요. 깊지가 않아서 참 좋습니다. 일단 계곡물이 접해 있는 땅들은 비싼데 오늘 이 토지는 평당 33만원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 415평 1억 3,600입니다. 아, 물소리가 참 시원하네요. 이런 잡풀들은 다 제거하고 예쁘게 만드신다면 활용을 할 수 있는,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네, 계곡에 접한 토지. 이 근처에는 현재 집들은 없습니다. 네, 와, 너무 좋다. 네, 계곡물이 아주 깊지가 않아서 그냥 몇 발자국만 내려가면 이렇게 계곡물이 접해져 있기 때문에 네, 여름에 아이들이 와도 참 좋을 것 같아요.
네, 바로 옆에 집들은 붙어 있지 않고요. 네, 저 건너편 2차선으로 가야만 집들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주변이 뭐 지저분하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잘만 하신다면 굉장히 괜찮을 듯 합니다. 일단 계곡에 접한 이렇게 저렴한 토지는 없습니다. 네, 계곡이 접한 땅들은 지금 유구읍 쪽도 평당 150 정도 합니다. 네, 여기 계획관리이면서도 평당 33만원. 네, 1억 3,600. 세종시에서 한 35분 정도. 네, 마곡사에서 한 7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네, 오늘의 토지는요. 네, 관심 있으시면 저희 토지로 부동산으로 전화 주세요. 감사합니다.